새벽 네 시 반. 아, 오늘은 한 시간 먼저 점검하길래 좀 편했네요. 자, 편의성 개선 업데이트 나왔습니다. 내일부터 이제 노블레스 코드가 제 정상적인 역할을 하게 됐고요. 어, 그리고 버프 강화, 사실 이거는 그냥 일로 들어가면 더 좋은데, 예, 창고에 넣어도 된다 이렇게 바뀌었고요. 등등 뭐 편의성 개선들 제가 영상 올렸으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 어쨌든 좋아요. 배너 짜잔, 던파로ON 다음 주 토요일날 오후 여섯 시에 온라인 생중계로 진행되는 던파로ON 서머. 내일 배너를 이제 자세히 봐야 되겠지만, 이벤트 페이지를 자세히 봐야겠지만 큰 겁니다. 던파에 큰 거 온다. 일단은 유월 십팔 일 전에 편의성 개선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이건 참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여기 있는 내용을 던파로온까지 가져가는 건 좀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던파로온에서 꼭 다뤘으면 하는 부분들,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번 편의성 개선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앞으로의 던파 이야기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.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남아있는 문제들 어떤 거 있죠? 캐릭터 밸런스 문제 엄청나게 심각하죠. 이거는 본인들도 업데이트 페이지에서 얘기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. 그리고 커스텀 에픽 이거 어떻게 할 건지, 어 이거 어떻게 가져갈 건지, 그리고 플레이 포인트 이 피로감 문제 이거 어떻게 할 건지, 이제 반복된 일반 던전으로 인한 좀 유저들이 지쳐있는 이런 것들 어떻게 할 건지. 다섯 번째, 계속 이렇게 옵션 성장으로 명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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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면 일던 뺑뺑이가 지치는 단계 지금도 왔는데 앞으로 계속 올 거예요. 왜? 이스핀즈 레기온이죠. 상급 던전 아닙니다. 바칼 레이드죠. 일던이랑 병행하기 힘듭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건지, 뭐 특수 던전을 만들어서 거기서 빼게 해준다든지, 음, 또 다른 파밍 루트를 만들어줘서 이 유저들의 피로감을 어떻게 개선할 건지, 이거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서운한 부분들, 레아바타가 왜 없었는지, 콜라보 패키지 같은 거는 왜 계속 뭐 설빙이나 어, 간식대장, 코칭마요 치킨 같은 거 이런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짜자리들밖에 안 하고 왜 새로 아바타를 찍는다든가 이런 노력들은 안 하는가, 이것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담겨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뭐야, 던파도 좀 옛날에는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요. 윤명진이 피아노도 치고 우리 라이브 콘서트도 했었어요. 로아보다 훨씬 먼저 했어. 로아 나오기 전도 했었어 얘들아. 그런 것들 왜 진행 안 하는지, 풍성은 하는데 왜 없냐, 풍성 도대체 어디가 풍성한 거야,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속 시원하게 던전앤파이터가 지금 어떤 상황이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겠다, 이런 것들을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또 이제 성성원 캐스터 나와가지고 이제 윤명진 디렉터랑 저희가 또 너무 부족했죠. 네, 캐릭터 밸런스 하, 해야죠. 근데 너무 바빴습니다. 어, 뭐 에이에스 패치 저희가 이번에 하긴 했는데 어, 욕을 많이 먹었더라고요. 아, 막 이러면서 농담 따먹기 하면서 막 두루뭉술 뭐 풍둔 아가리술 쓰면은 이거 진짜 답도 안 나옵니다.
이제 일 년 반밖에 안 남았어요. 어, 이제 유월이잖아. 그럼 이제 절반이 지난 거예요. 풍성한 한 해가 벌써. 그럼 이제 남은 하반기에서라도 던전앤파이터가 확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거 말고는 이제 이벤트가 추가된 건 사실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던파로ON 관련한 이야기를 좀 많이 했고요. 내일 어 이제 편의성 개선 업데이트 어떻게 넘어왔는지 요거 이제 리뷰를 제가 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하향됐는지, 과연 버퍼가 명성이 삼천이 그냥 명성만 올랐는데 하향이 그걸 커버 쳐줄 수 있는지 요것도 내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소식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형짱이었습니다.